오바댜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으로 아합의 궁내 대신이죠. 하나님을 크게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당시 많은 선지자들의 목숨을 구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제 자기가 권력이 좀 있고 또 직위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보도 좀 빠르고 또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 그들이 위험에 빠질 때에 그 정보를 빨리 입수하고 그 받은 취득한 정보를 이용해서 이제 위험에서 뭐 구출해 줄 수 있는 그런 그게 많았던가 봅니다. 어쨌든 근본 오바댜는 하나님을 크게 경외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중에 보면 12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까요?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신이 나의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고하였다가 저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제 아합이 엘리야를 찾으면은 오바댜가 쫓아가서 엘리야를 찾습니다. 찾아서 지금 아합 왕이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 알았다. 그렇게 엘리야가 대답을 하고, 그러면 오바댜는 즉시 왕한테 가서 그 사실을 보고를 하죠. 그래서 엘리야가 있는 곳으로 왕이 찾아가거나 뭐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겠죠. 그러면은 엘리야는 오늘 말씀에도 지금 방금 얘기했지만은 성령에 이끌려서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 곳에 머물러 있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바댜가 엘리야를 찾아가지고 딱 위치를 확인하고 왕에게 보고를 하고 왕이 확인을 하면은 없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가 봐요. 그때마다 이제 오바댜가 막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런 위험한 상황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주 엘리야에게 섭섭함과 아쉬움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제발 좀 자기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좀 도와달라 이거죠. 그러나 엘리야는 뭡니까? 당대의 선지자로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사람 아닙니까? 더군다나 많은 영적 행사들, 실제적으로 그는 뭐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으로서 많은 이적들을 행한 사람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세상 직위나 뭐 이런 관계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는 사람이죠. 실제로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사람들은 세상 속에 붙들려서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그런 삶을 살진 않는 것 같아요.
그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고 성령의 인도받아 따라 가는 삶을 살다 보니까 뭔가 세상 사람하고는 전혀 틀린데 살아가는 방법이 틀려요. 세상 사람들은 아무래도 우선은 자기의 어떤 출세라든가 또 자신의 건강, 가족들의 어떤 안정과 행복 이런 걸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아닌 것도 타협할 수가 있고 또 타협을 또 실제로 하죠. 심지어는 뭐 세상에서 돈 잘 버는 부자들, 돈 잘 벌려면은 조금 나쁜 짓을 해야 돈 잘 벌 수 있지, 정직하게 해서 돈 잘 벌 수 있나 그렇게 얘기하죠. 정직하게 내가 10원짜리 물건을 갖다가 한 12원에 팔면은 그 2원 가지고 세금 떼고 뭐 하고 다 하고 나면 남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10원짜리를 갖다가 재주껏 능력껏 100원 1000원에 팔아야 그 마진이 크고 이문이 커서 부자가 된다 이거죠. 조금 물건이 안 좋아도 대단히 좋은 것이 사람들에게 알리고 해야 그래야 많이 팔리는 거죠. 그래서 좋게 말하면은 아주 광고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좀 나쁘게 이야기하면은 사기를 치는 거죠. 결국은 그겁니다. 그래서 믿음 가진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거듭난 사람들은 사실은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조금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고 좀 힘든 경우도 좀 많고 또 불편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걸 감사함으로 살아가죠. 오늘 이 엘리야도 보면은 그런 부분이 보입니다. 지금 오바댜가 그것을 조금 아쉽고 섭섭하게 지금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바댜는 엘리야가 누구인지를 알죠. 당연히 알겠죠. 자, 그리고 오늘 말씀 뒤쪽 중반부 보면은 24절부터 28절까지 쭉 읽어보면은 지금 바알의 선지자들과 이제 엘리야의 이제 한판성이 이제 벌어지는 상황이죠. 한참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여기에 어떤 그런 영적 어떤 겨루기를 하는 모습들이 대충 보이는데 여기 보면은 28절 한번 볼까요? 이에 저희가 큰 소리로 부르고 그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알의 선지자들은 그 자신들의 어떤 믿는 그 신에게 어떤 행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행동하는데 그 행동이 뭔가 하면은 큰 소리를 부르고 큰 자신들의 어떤 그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자신의 몸을 상하게 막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죽든지 그 바알 네가 역사를 하든지 막 둘 중에 하나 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바알 선지자들은 자신이 섬기는 그 바알에게 공갈을 치는 거죠. 자신을 학대하면서 자신이 섬기는 그 신에게 공갈을 치는 겁니다. 요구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죠. <laughs> 그 반면에 이제 우리 엘리야가 하나님께 이제 어떤 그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 역사를 구하는 모습들로 나옵니다. 조금 수준도 틀리고 차원도 틀리죠. 33절부터 한번 볼까요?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 그리하라 하여 세 번 그리하니 물이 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한 번만에 그냥 물 확 부어버리고 도랑 그냥 파고 한 번만에 그냥 끝내는 게 아닙니다. 세 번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왜 그렇죠? 우리 같은 생각에서는 조금 이상한 이야기 같죠. 굳이 한 번만에 할 걸 세 번씩 몇 번 나눠갖고 자꾸 이리라 저리라 이야기하고 하는 거 보면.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더 좋게 이해하는 방향에서 이걸 이해하고 받아들이자면은 결국 그겁니다. 뒤에 하나님의 그 불이 떨어졌을 때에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은 이것은 할 수가 없다라는 것처럼 정말 제대로 이제 어떤 역사를 우리들에게 그 당시 보는 사람들에게 심어주기 위해 어떤 그런 한 행위라고 해야 됩니까? 하여튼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한 번만에 해도 될 걸 갖다 여러 번 걸쳐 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구약 말씀 중에는 사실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금 이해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중에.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말씀의 어떤 이 구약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등한시하거나 소외하고 그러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구약의 이 창세기라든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성경 말씀 중에 말씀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우리 예수님의 어떤 오심이 명확하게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 말씀은 꼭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또 알려고 노력해야 되고 또 구약 말씀 속에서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전체적으로 보면은 결국은 그거 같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 사람과 좀 다른 면이 분명히 있다는 것. 그리고 지금 이 구약에 나오는 이런 능력들을 나타내기 위한 행위들을 보면은 어쩐지 조금 우리가 아주 진심으로 받아들이기에는 그 하는 행위나 모습들이 사실은 조금 좀 거리감이 있지, 괴리감이 있지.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다 하더라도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이 구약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되신, 우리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소홀히 하면 안 된다. 그러나 분명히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분별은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우리가 좀 더 뭐랄까요, 오늘날 우리 이 시대에 맞는, 이 은혜의 시대에, 신약의 시대에 맞는 어떤 이해와 또 받아들임은 분명히 필요하다. 그래서 결국은 어떤 능력과 이 실력은 사실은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18장 이후에 19절에 보면은 나오지만은 엘리야가 이세벨을 두려워해서 막 도망을 가고 막 실의에 빠지고 막 그런 이야기들이 전개가 됩니다. 우상숭배자, 우상 섬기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을 모조리 죽이는 이런 능력의 이 엘리야가, 하나님께 직접 쓰임받는 이 엘리야가 한 인간 여인에게 두려움에 빠집니다. 여인을 두려워해요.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막 반전이 생깁니다. 그런 걸 봤을 때에 한 사람이 어떤 가지게 된 바 어떤 능력은 또 한 사람에게 자신에게 나타난 어떤 특별한 능력들은 그것이 계속 그 한 사람의 생애 동안에 늘 있는 건 아니다. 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러한 모든 능력들은 결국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거지 그 사람 개인의 어떤 스스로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그걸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전하는 저 역시도 사실은 과거에 나름대로 많은 체험들과 저 자신을 통하여서 어떤 하나님의 능력이 사실은 부끄럽지만은 뭐 부끄러운 건 아닙니다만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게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게 없거든요. 지금 제게 지금 이 순간에 아무런 영적인 어떤 능력이나 힘들이 내게 나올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것이 또 앞으로도 계속 없을 것이라 이렇게 장담할 수도 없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성령이라는 것은 정말 바람과 같아서 언제 내게 오고 내게 왔던 것이 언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도 믿는 사람은 자신의 어떤 그러한 능력들이나 이런 것들을 자랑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하나님은 항상 사람을 사용하셨고 그 사람을 사용하실 때에 그러한 모습들을 분명하게 심어주셨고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또 혹은 뭐 작은 무리들의 앞에서 자신의 어떤 쓰임받음을 함부로 자랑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어떤 개인에게 어떤 능력들 그런 걸 갖다가 무한대로 계속 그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줘버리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봐도 그렇고 저 개인적인 어떤 체험이나 그런 걸 봐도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는 안 믿어도 괜찮은데 하나님의 말씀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자, 오늘 성찬식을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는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주께서 흘리신 피로 인하여서 죄를 지우고 죄를 밝게 씻어하셨습니다. 새로운 언약을 맺으면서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